자, 안녕하십니까. 저 소리가 좀 작은 것 같은데? 네, 소리가, 좀 올려야 되는데. 네. 이거. 제가 좀 앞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자, 뭐, 예. 이쪽으로 틀어줘 봐봐, 자기야. 조금, 아니, 너무 말고. 됐어. 예. 음이, 때깔들이 엄청 좋네. 전보다는 많이 좋아지신 것 같아요. 막 얼굴 새색시 같아. 어제 어버이날 지났은, 어제 어버이날이어가지고 용돈들 많이 벌으셨나봐. 막 얼굴 혈색들이 좋아지셨네. 에? 뭐 만난 것도 아침에 드시고 하셨어요? 주머니들이 빵빵 하신간 말이에요. 혈색들이 다 좋아지고 새색시 같던 너무 고와요. 봄에 밖에 나가면 막 꽃도 활짝 펴서 나는 저거 다 그냥 다 진 줄 알았는데 여기 오니까는 또 활짝 피는 얼굴들을 다 보게 되네. 그래요. 인생은 일장춘몽이라고 했어요. 어? 오는 순서는 있어도 저 하늘에 그냥 별이 되기까지는 되려면 이게 되는 것은 이렇게 순서가 없다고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순간 자, 즐겁게 저와 함께 춤도 추시고 손도 잡고 발도 굴리고 웃기도 하고 그래서 즐겁게 예, 놀아보세요. 아셨죠? 모르는 노래 있으면 박수 치시고 그래 더 잘하라고 그냥 아이고 잘한다 라고 해주시기도 하시고 아셨죠? 지금 이제 그래요. 인생은 지금부터 멋진 인생으로 앞으로 예, 살아봅시다요. 네. 자, 소리가 좀, 왜 소리가 작지? 저 소리가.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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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도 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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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도 헤이 춘추 에헤 잘났다고 못났다고 누가 말했나. 서로 믿고 사랑하면 그것이 멋진 인생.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우리 만남을 하늘에서 맺어주신 천생연분일세. 아리랑 스리랑 아라리가 나구나.
아리아리아리 동동 스리스리스리 동동 아름다운 이 세상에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멋지게 살아보세. 안 오실 거예요? 아리아리 동동 스리스리스리 동동. 못 고르실 것 같은데? 잘난 사람 못난 사람 따로 있더냐. 서로 밀고 사랑하면 그것이 멋진 인생. 백지장도 만들면은 가볍다는데 세상살이 힘들어도 함께 살아봐요. 아리랑 스리랑 아라리가 나구나. 아리아리아리 동동 스리스리스리 동동 아름다운 이 세상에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멋지게 살아보세. 멋지게 살아보세. 멋진 인생. 바로바로 줘야 돼요. 네, 저 바로바로. 자, 주지 마세요. 그냥 춤추세요. 셋, 셋. 조심히 조심히 오세요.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라, 예쁜 내님 아이 좋아라. 이리 봐도 내 사랑 저리 봐도 내 사랑 아이 좋아 아이 좋아라. 당신께 사랑을 받기 위해 이 세상에 내가 왔어요. 맞잡은 이 손 놓지 말아요. 안아주세요. 아이 좋아라 예쁜 님아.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라, 예쁜 애 아이 좋아라. 이리 봐도 내 사랑, 저리 봐도 내 사랑, 아이 좋아, 아이 좋아라. 당신께 사랑을 받기 위해 이 세상에 내가 왔어요. 맞잡은 이 손 놓지 말아요. 꼭 안아주세요. 아이 좋아라 예쁜 내 님아. 당신께 사랑을 받기 위해 이 세상에 내가 왔어요. 맞잡은 이 손 놓지 말아요. 꼭 안아주세요. 아이 좋아 예쁜 내 님아. 자, 이제는 빠른 노래 부를게요. 자, 빠른 노래. 이 카메라 앞으로 지나가다가 나중에 뭐 딱 들어왔으니까 안 된다는 둥 그러지 마요. 자, 이제 빠른 노래 와서 이제 춤을 추세요. 해, 해. 가슴이 터질 것 같아. 당신의 그 몸짓은 날 위한 사랑인가? 섹시한 그대 모습. 한 모금 담배 연기 사랑을 그리며 한 잔의 상쾌인에 영혼을 살리라. 세월의 향기가 다가선 당신은 꽃바람 여인인가 나만의 사랑 사랑의 노예가 되어버렸어. 어쩔 수 없었네 꽃바람 여인. 꽃바람 여인 다 여기 계신 것 같아요. 네. 영혼의 사랑인가 숨이 막혀오네요. 망가진 내 모습을 어쩔 수 없는 사랑. 한 모금 담배 연기 사랑을 그리며 한 잔의 샴페인에 영혼을 살리라. 세월의 향기가 다가선 당신을 꽃바람 여인인가 나만의 사랑 사랑의 노예가 되어버렸어. 어쩔 수 없었네 꽃바람 여인 사랑의 노예가 되어버렸어. 어쩔 수 없었네 꽃바람 여인. 또 다시 어? 메들리로 주세요. 메들리로. 자, 메들리로 나가 이제. 목포의 눈물 아시죠? 목포의 눈물. 파도에 뱃노래 하늘 그 매력들이 사랑도 너무 빠르죠? 빠르죠? 스며드는데 부두의 새아지 아름저으로 자라 이별 따따따따따 아가씨. 헤일 수 없이 수많은 밤을 내 마음 도려내. 야, 배터리가 없다. 얼마나 울었던가 동백 이렇게 좀 배터리가 없어갖고. 그리움에 지쳤어 울다 지쳤어. 고요한 내 가슴에 나비처럼 날아와서 사랑을 심어놓고 나비처럼 날아간 사람. 내 가슴에 지울 수 없는 그리움 주고 간 사람.
차 하나 빼가지고 바꿔야 돼요.
아니, 저 배터리가 있긴 한데.
어디 있어요?
아니, 마이크. 아, 그랬다 안 그랬다 하니까요. 아, 차라리. 아니, 배터리는 있는데. 뒤 좀 꺼주세요.
뭐 남았죠? 뭐 남았니? 뭐 남았죠?
Let it go, let it go. 뭐 이 아니면 이거 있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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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 네. 자, 같이 박수 치면서 노래해야 돼. 이거 장구는 이제 뒤로 쳐야 돼. 아, 해, 해, 해. 나도, 나도. 아, 괜찮아요. 아니, 그냥 뭐해, 뭐해. 자, 목포의 눈물. 셋, 셋. 사공의 뱃놀이 아물 거이연 사막도 파도 깊이 스며드는데 부두의 새알이 아롱천으로 자라 이별의 눈물이냐 목포의 서, 서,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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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서, 서, 해, 해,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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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해, 해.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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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 헤일 수 없이 수많은 밤을 내 마음 도려내는 아픔에 겨워 얼마나 울었던가. 고백 아가씨 그리움에 지쳐서 울다 지쳐서 꽃잎은 빨갛게 멍이 들었어. 해서 자, 사랑은 나비인가 봐. 그래요? 자, 마지막 곡인 것 같은데. 자, 흥겹게 박수 쭉쭉쭉쭉. 헤. 고요한 내 가슴에 나비처럼 날아와서 사랑을 심어놓고 나비처럼 날아간 사람, 내 가슴에 지울 수 없는 그리움 주고 간 사람, 그리운 내 사연을 뜬구름 맞춰 내다오. 아, 사랑은 얄미운 나비인가 봐. 아이고, 중간에 이게 실방이야, 실방. <laughs> 이런 재미가 있어. 그죠? 장구는 또 다음 달에 또 많이 보여드릴게요. 즐거우셨어요? 예. 끝? 더 할 거예요? 더 하는 거. 그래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거는 앵콜이라고 말 안 해도 내가 앵콜송으로 들어갈게요. 어저께는 어버이날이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오늘은 또 내가 어버이날 어저께 했으니까 오늘은 또 아버지의 강을 제가 불러드릴게요. <laughs> 마지막 라스트요. 네. 세, 세, 세. 세. 주. 세, 세. 아, 저녁 바람에 어깨 울고 살기슬게 물새 울며 어디선가 들려오는 아버지의 뱃노래, 고기를 잡아 날 깨우시고 뱃노래 불러 날 배우시던 아, 아버지 불러봐도 대답 없이 흐르는 척하는 아버지의 강이여. 우리 엄마들만 엄마들의 부억이요 해줄까? 네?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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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주, 주.
저 강 건너 나루터에 물새 한 마리 슬피 울면 강바람에 검게 타신 아버지가 그리워 고기를 잡아 날 키우시고 뱃노래 불러 날 재우시던 아버지 불러봐도 대답 없이 흐르는 저 강은 아버지의 강이여. 고기를 잡아 날 키우시고 뱃노래 불러 날 재우시던 아버지 불러봐도 대답 없이 흐르는 저 강은 아버지의 강이여. 헤, 헤, 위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했어. 앵콜만 해. 하나 더 해요? 뭐예요? 앵콜 했어요. 해준다 했는데. <laughs> 뭐 듣고 싶으세요? 어? 뭐 듣고 싶? 어? 각설이 타령? 아니.
어르신들 좋아하는 각설이 타령.
어.
언니가 하셔야 되겠어. 왜 안 돼?
아니 그 신각설이 타령이라고. 예, 제가.
감사합니다.
네. 서, 해, 주, 주, 나, 해, 해, 해. 서, 해, 해, 해. 살랑살랑 봄바람이 유혹하는 날 전화 철새 당기니까 너무 약하네. 어디선가 들려오는 흥겨운 각소리 타령 각소리가 나를 부르네. 일락서산 행기고 월출동역 다리인데 서쪽 새슬 피고 부엉이 울어대는 밤 눈을 감고 생각하니 이내 삶이 각설이었네. 이내 인생 이구나. 예. 얼씨구 시구 들어간다. 절씨구 시구 들어간다. 한 번 주는 선생님 백골람만 감사하고 두 번 주는 인물님 내일 걱정을 하지 마소. 독수바람 칼바람이 불어오는 날 공유쟁이 공유새가 안성장판에 어디선가 들려오는 흥겨운 각소리 타령 각소리가 나를 부르네. 일락서산 행기고 월출동역 다리인데 서쪽 새슬 피고 부엉이 울어대는 밤 눈을 감고 생각하니 이내 삶이 각설이었네. 이내 인생 이구나. 얼씨구 시구 들어간다. 절씨구 시구 들어간다. 한 번 주는 선생님 백골람만 감사하고 두 번 주는 인물님 제일 걱정을 하지 마소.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그래도 박수 많이 쳐주시고 즐거워해 주셔서 감사해요. 네.